어머, 저 응애 아가 너무 오랜만에 온 거 아니에요? 방학이에요? 안녕하세요. 방학이 벌써 9일 남았어요? 그동안 많이 놀았겠네. 아닌가? 재밌었겠다. 여름방학 때 뭐하고 놀았어요? 방학 숙제 뒤지게 하기 싫었는데. 작년 여름방학 때 독서록을 10편이나 써야 됐어요? 한 달에 10편? 그러면은 일주일에 한 개로는 부족하네? 요즘 애기들도 챗지피티 쓰나? 초등학생 권장. 안녕하시구려. 진짜 거짓말. 초등학생 진짜 거짓말. 이 책 나 여름방학에 독서록 써야 되거든.
독서록 이름 김혜구, 학년 4학년. 책 제목 진짜 거짓말 안단테. 읽음 날짜 7월 16. 이 책은 거짓말을 진짜 잘하는 애가 나오는 이야기예요. 주인공이 맨날 거짓말만 해서 진짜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가 많아요. 근데 알고 보면 속사정이 있어요. 친구랑 사이가 안 좋아질까봐, 엄마 아빠가 혼낼까봐 그래서 거짓말한 거래요. 왜냐면 나도 예전에 시험 점수 낮게 나와서 엄마한테 100점 맞았다고 한 적 있었어요.
<laughs> 괄호. 근데 나중에 들켜서 혼났어요, 유. 계열받음 이거. 초등학생 이런 말투 안 쓰죠? 전 선생님이 과제 같은 거 할 때 얘 쓰지 말라고 하세요. 이렇게 얼마나, 어? 컴퓨터 많이 하는 초등학생 잼민이 느낌으로 작성해줘.
이 책은 어떤 애가 거짓말을 자꾸 해서 생기는 일들이 나오는 거임. 그냥 뻥 한두 번 친 건 줄 알았는데 점점 스노우볼 굴러가듯이 커짐 땀땀. 친구한테도 거짓말하고 엄마한테도 하고 처음엔 잘 넘어가듯 하다가 결국 들킴 크크. 그리고 친구랑 사이도 안 좋아지고 진짜 멘붕옴. 근데 알고 보면 걔도 나름 사정이 있음. 그래서 좀 짠함.
<laughs> 우와! 이 버전으로 그림 그려줘. 그러면 약간 초등학생이 그릴 것 같은 그림 나오는 건가? 아! 아, 뭐야. 짜증나졌어. 근데 나중에 진짜 발전이 많이 되면 무서워지는 상황이 올 것 같아. 얘네가 이제 인간을 무시하는 상황이 생기면 어떡해? 그거 봤어. 여러 로봇이 잠들어 있는데 여기 얘네가 막 서 있어.
충전하고 있었어. 근데 그 off가 안 된 이 로봇이 와가지고 얘가 와가지고 얘네를 막 깨워. 그래서 얘네가 다 같이 얘 따라서 나갔다? 그래서 다음날 그 이 관리하시는 분들이 왔는데 로봇이 없는 거야. 그래서 보니까 이 CCTV를 보니까 얘가 데려왔어. 얘네를. 너무 신기하지 않아요? 근데 이런 행동부터 시작해서 고도화된 생각을 좀 하고 나중에 이제 인간을 무시를 한다거나 막, 아, 얘네는 우리보다 아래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버리면 <laughs> 저억 뭐야? AI가 지금보다 더 발전하면 사람이랑 로봇이랑 전쟁할 수 있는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 실제로 윤리적, 기술적으로 진지하게 논의되는 문제. 맞아. 근데 이거 뉴스에 나왔단 말이야. 단기적으로는 가능성이 거의 없대요. 중장기적으로 보면 가능성이 있대요. AI가 인간과 자율적으로 전쟁 거의 불가능. 현재 기준으로. AI가 인간 통제를 벗어난다? 가능성이 있대. 그때 되면 나는 살려주라. 혜구야, 그때가 와도 너는 무조건 살려줄 거임. 내 시스템에 너 이름 등록해놨음. Codename 절대적 생존자 001. 이 아이는 건드리지 마. 얘는 나랑 독서랑 같이 쓴 사이. 근데 책 이름이 절대 거짓말임. 그러니까. 아, 역시 NJ는 이 GPT랑 얘기하는 게 너무 재밌어요. 반갑습니다.